익명옵신은 이전 영상을 보고 오면 좋습니다.
해줘 응애. 닉네임이 좀 센데요 다들?
어, 그래요?
네, 상대 탱커 벨로스레아님이고요.
어?
네.
아, 근데 상대는 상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<laughs> 오케이. 그리고 아군 탱커 보이드님입니다. 솜브라 프로페님이에요.
아,
좀 어지러운데요 저도 이건?
당사자가 제일 궁금한데.
당사자분은 일반인이 아닙니다.
일반인이 아니에요?
네, 컨텐더스도 아니고요, 프로 지망도 아닙니다. 요즘 활동 열심히 하시는, 네,
전 리거셨어요? 혹시 라펠님?
맞습니다.
아, 큰일 났네 이거.
조졌는데요? 어떡하지?
죄송합니다.
이거 위키드님도 절치부심하셔서 다시 또 하셔야겠네요.
아, 네.
<laughs> 근데 형도 자기소개를 해야 되지 않을까? 아닌가? 10만 유튜버입니다. 그러면 됐지 뭐.
아, 뭐 그런 걸 하냐. 그 뭐 요즘 시대가 어느 때인데 그렇게 고지식하게.
<laughs> 그렇긴 해.
아, 잠깐만, 여기서부터 벌써 느낌이 좀 없는데 이거 이렇게 얘기해도 되나?
오,
아, 근데 이게 그냥 내 가치관인 거여가지고 나는 라마 할 때 E를 쉽게 안 쓰긴 하거든. 근데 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분이 프로면은 지금 내가 처지가 많이 곤란해지는데.
바로 그거야 형. 바로 그 재미야.
그러니까 그래서 이게 말하는 게 되게 곤란한 거잖아.
바로 그 재미야.
유튜버 따위가 이거 스킬 하나 보는 거 보고 판단을 어떻게 해? 감히 프로한테?
수준 이러면서.
아닌 건 아닌 거야 그래도.
<laughs>
왜냐면은 최근에 라마를 하면서 느낀 게 E가 진짜 중요하다 느꼈거든. 상대 조합을 다 체크하지도 않고 상황 설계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바로 E를 냅다 던져버린다? 이분이 프로라고 한들 좀 느낌이 없었다.
아, 이건 잘못했다. 잘못한 거야, 잘못한 거다.
아, 근데 뭔가 이 디테일한 것들이 약간 아 그래 뭐 저거 E 한번 던질 수 있어. 근데 약간 그 화물을 꿀 때 디테일 같은 게 있잖아. 내 생각에는 몸을 이렇게 다 드러내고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거든. poking을 굳이.
아, hiding이 좀 떨어진다.
헤드 맞고 피 31 남고 죽을 뻔했어. 이거 솔직히 죽었어도 할 말이 없어. 그러니까 약간 이런 디테일. 아 그래 뭐 여기까지는 감안하고 보자. 다시 피를 채워.
오케이, 일단 인정.
그 다음에 화물을 끌지. 여기서 너무 화물 밖으로 나가서 좌크를 poking해. 쓰면은 차라리 이 왼쪽 기둥 같은 데 숨어서 그냥 살짝 숨어가지고 poking을 해도 되지 않나 싶어가지고 나는 요거 아 근데 진짜 이분이 프로일 수도 있어가지고 내가 말을 좀 조심스럽게 하게 되는데 싸움 위치 선정 자체가 내가 볼 때는 굳이 싶어.
<laughs>
차라리 나였으면은 화물을 좀 줘서 자리아랑 그 일자 구도를 만들 것 같아. 그 화물 가는 길 있지. 딱 꺾여지는 곳이잖아 여기는. 여기 딜각 자체가 상대 제냐타랑 위도한테 열려있어 그대로. 근데 굳이 여기서? 반면에 우리 아군 딜러들은 할 게 없단 말이야 이 구도에서. 여기서 싸움을 걸었다는 것 자체가 그 못 녹일 수밖에 없어 당연하게도. 그래서 이미 약간 내가 생각할 때 조심스럽지만 일반인 같은 부분들이 좀 보였어.
일단 뭐 좀 더 넘겨서 둔피로 바꿨고 넘어가서. 아 근데 이분 내가 볼 때 프로 아닌 것 같아.
프로 아니다.
상대 위도우한테 shift를 써. 근데 여기서 위도우가 뻔히 다른 곳을 쬐고 있단 말이지. 이거를 확인했는데 굳이 고개를 뒤로 돌릴 이유가? 굳이?
아, 요런 거.
저기서 다른 거를 쬐고 있는 게 보이잖아. 내가 생각할 때 마이너스가 되는 잡기술이라고 해야 되나? 아 저거 에코한테 저렇게 가는 것도 좀 그런데.
<laughs>
어차피 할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을 텐데. 아 진짜 이랬는데 프로인 거 아니겠지?
모르죠?
아 진짜 절대 아니야. 아 애초에 탱 프로면은 저 상황에서 둔피를 굳이 안 꺼낼 것 같기도 하다. 가뜩이나 자리아가 둔피 상대로 나쁘지 않은데 왜 굳이 자리아 상대로 둔피를? 그래서 이 사람은 라마트라랑 둔피 하는 거 보니까 주먹싸개 아니야?
이따 보면 되죠.
아 영호폭 보니까 주먹싸개인데? 오케이, 지금 젠 아나 다 다른 거 봤는데 바로 그 우크를 던진 시점부터 내 인식 속에서는 조금 더 마이너스가 됐어 사실. 야타 죽는 거 사실
야타 죽고 그냥 펀치 쓴 거?
피계산도 됐을 뿐더러 숙련도가 좀 더 뛰어났다면은 애초에 자클만 하고 멈추지 않았을까.
아, 여기서
아 이거 씨, 사실 뒷부분까지 보는 게 의미가 없는 것 같아.
그 정도야?
그 구간 수준 자체도 솔직히 별로 안 높은 것 같아. 그렇게 막 잘하는 사람들이 아닌 것 같아 상대 그 보면은. 왜냐하면 너무 그 각이 진짜 매섭거나 정확하거나 그 노림수가 엄청 뛰어나지도 않은데 상대가 너무 죽어주는 거 보면은 이 사람이 당연히 뭐 피지컬이나 이런 게 좀 되는 사람이 맞는데 솔직히 지금 이거 애초에 둔피를 할 이유도 없다고 생각해서 프로였으면 이미 바꿨어 딴 걸로.
이 조합에서
그치. 나 진짜 그 바이올렛님 둔피 하는 거 봤는데 나 진짜 깜짝 놀랐어.
그 사람 둔피도 해?
그 너무 잘해. 둔피 하는데 나 그렇게 에임이 좋은 둔피 처음 봤어.
<laughs>
아, 나는 진짜 지금 상황에서 프로를 할 정도면은 수준이 진짜 거의 난 그 정도 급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서 나 진짜 지금 프로들을 무시를 못해. 지금 프로들은 엄청 깔끔해. 그냥 화면만 봐도.
맞긴 하지.
아니야. 이거 지금 내가 비슷한 장면이 계속 나와. 지금 쭉 봤는데 평타 좌클하고 또 우클 빗나가. 근데 이런 장면들이 지금 좀 보였어.
이런 거, 이런 게, 아, 이런 게 아쉽다, 이런 거.
이런 좀 아쉬운 모습들, 살짝 피 계산이 안 돼서 아쉬운 모습들. 설마 막 너가 플레이한 거고 이런 건 아니겠지?
아, 아무튼 프로는 아니다, 그러면?
당연히 피지컬이 좀 있으신 분은 맞는데 당연히 뭐 상위권 유저일 테니까. 근데 아니야. 그 지금 프로 벽이 높아 생각보다.
이미 존나 고였기 때문에.
지금 진짜 엄청 깔끔해야 돼. 기계가 게임하는 것 마냥.
그니까 지금 존나 깔끔하게 하긴 해야 돼. 그러면 형은 무조건 아니다?
무조건 아니다.
무조건 아니다.
아니야.
알겠어. 결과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분은 프로가
과연?